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LG 스탠바이미 고가 출시했습니다. 굉장히 핫했던 제품 이 스탠바이미가 21년 7월 30일에 출시했었죠. 23년이면 스탠바이미2가 나올 때가 됐다고 생각했는데 휴대용 스탠바이미가 출시돼버리네요. 제품을 써보진 못했지만 LG에서 발표한 영상들과 자료들을 가지고 어떤 제품인지 같이 살펴봅시다. 이 스탠바이미가 정말 핫했고 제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아서 실제로 103만원을 주고 구입해서 내돈내산 장기 리뷰까지 했죠. 제가 1년 넘게 스탠바이미를 사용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스탠바이미 고 판매일은 6월 7일부터 판매가 시작될 예정이고 LG전자 홈페이지에서 단독 판매가 될 것 같아요. 출시 예상 가격은 117만원입니다. 스탠바이미도 115만원에 출시했다가 103만원으로 판매 가격이 조정됐었죠. 과연 117만원의 가치를 할 것인가 궁금합니다. 근데 좀 비싼 느낌은 있어요. 제가 스펙이나 디자인을 딱 봤을 때 캠핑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디자인부터 같이 보시죠. 일단 007 가방처럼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TV를 보관하기도 용이하고 뭔가 들고 다닐 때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도 되니까 진짜 캠핑 감성의 느낌이 납니다. 거기다가 가방에 밀스펙을 받았어요. 이게 뭐냐면 미 국방부의 11가지 내구성 테스트 항목의 기준을 충족한 거라서 케이스가 아주 튼튼할 것 같습니다. 가방 폭이 67cm, 스탠바이미 가로보다 조금 더 크고요. 높이는 43cm인데 스탠바이미보다 더 큽니다. 그리고 두께는 11.9cm입니다. 요 정도 두께입니다. 가방이긴 한데 생각보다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게는 12.7kg인데 스탠바이미가 17.5kg이었으니까 약 5kg 정도 가벼워진 셈이죠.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스탠바이미와 동일하게 터치가 되는 27인치입니다. 제가 스탠바이미2 출시를 예상할 때 기대했던 건 뭐냐면 27인치보다 조금 더 큰 32인치 버전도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화면 크기가 아니라 휴대용으로 출시가 돼버렸네요. 이게 스탠바이미 고 휴대용으로 출시된 건지 아니면 스탠바이미2로 출시된 건지 모르겠지만 스탠바이미2는 아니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 거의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입니다. 이 스탠바이미의 장점이 뭡니까? 가로, 세로 이렇게 돌아가고 틸팅되고 높이 조절되는 거죠. 근데 스탠바이미 고 요 친구는 가방을 딱 열었을 때 화면이 켜지고 닫으면 꺼집니다. 그냥 눕혀진 화면에서는 테이블 모드가 가능해요. 여기서 게임도 하고 디지털 턴테이블 모드 뭐 이런 게 생겼나 봐요. 노래도 틀어놔서 감성 가득합니다. 그리고 눕혀진 디스플레이를 세우면 가로 모드로 영상을 볼 수 있고 또 세로 컨텐츠를 즐긴다면 세로로 돌려서 볼 수도 있죠. 당연히 틸트도 됩니다. 자, 그리고 펼쳤을 때 이 부분은 스피커라고 하더라고요. 이 공간까지 아주 똑똑하게 활용을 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 스피커 부분이 완전히 눕혀지지는 않는 것 같고 90도를 유지해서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은 불편함을 조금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스피커가 전방으로만 나오겠죠. 차라리 완전 펼쳐지면 스피커 소리가 위로 울려 퍼지니까 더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아래쪽에는 리모컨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 있습니다. 리모컨 옆에 요 길쭉한 공간은 스마트폰을 세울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은데 미러링 할 때 세워놓으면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리모컨은 기존 스탠바이미 리모컨과 동일해 보입니다. 매직 리모컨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건 아쉽죠. 이 트레이를 열면 충전 케이블도 아래쪽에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뚱뚱이 어댑터가 달린 것보다 훨씬 깔끔합니다. 요 케이블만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포트를 보시면 가방 뒤쪽에는 덮개가 있는데 요거를 열면 전원 포트를 연결할 수 있도록 하나 있고, 또 다른 덮개에는 HDMI 포트 하나, USB-A 포트 하나, IR blaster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전원이 있죠. 이 확장성 측면에서 역시나 아쉬운 부분입니다. USB-C 포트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없죠. USB-A 포트도 하나밖에 없어서 아쉬워요. 자, 배터리는 버튼을 사용해서 전원 공급을 선택할 수 있나 보네요. 여기까지만 보시더라도 휴대성을 강조한 진짜 캠핑을 위한 스탠바이미죠. 제가 이전에 리뷰한 스탠바이미 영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했던 게 캠핑 갈 때 요거를 들고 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무겁기도 하고 기둥이 길어서 캠핑 갈 때는 좀 힘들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LG에서 캠핑용을 만들어 버렸네요. 자, 그러면 스펙을 같이 살펴보면서 스탠바이미와 다른 점이 뭔지, 성능 향상은 있었는지 살펴봅시다. 디스플레이는 27인치 LED로 동일하고 터치가 되죠. 해상도 역시 FHD로 같습니다. 주사율 또한 60Hz죠. 디스플레이는 아무래도 그대로 사용된 것 같아요. 좀 아쉽죠. 화질은 기존에 4세대 인공지능 알파 7이 사용됐었는데 스탠바이미 고는 이제 5세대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밝기 조절이 가능해졌고 또 인공지능 upscaling, HDR 돌비 비전, HDR10, HLG를 지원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HDR 돌비 비전, HDR10이 적용되면 아무래도 명암비가 높아지기 때문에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게 보일 것 같아요. 돌비 비전 컨텐츠를 지원하는 OTT 컨텐츠를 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겠죠. 그래도 FHD는 아쉽다라는 겁니다. 이 밖에 dynamic tone mapping 그리고 8가지 모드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기존의 스탠바이미 스피커는 10W 출력 2개의 채널이었는데 스탠바이미 고는 20W 4개의 채널입니다. 야, 이 스피커는 기존 스탠바이미에서도 꽤나 만족스러웠는데 출력이 더 좋아졌습니다. 캠핑 가서 사용하면 따로 스피커 없이 사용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거기다가 돌비 애트모스 지원, 인공지능 사운드 프로, 클리어 보이스 프로, 인공지능 공간인식 사운드, TV 사운드 공유 등등의 이 다양한 기술들이 추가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운드적인 측면에서는 꽤 향상이 된 것 같아요. 자, 배터리는 스탠바이미에서도 최대 3시간이었고 고의 스펙도 보시면은 최대 3시간이라고 합니다. 아, 배터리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운영체제는 웹 OS를 사용하고 애플 에어플레이나 LG 띵큐 앱으로 리모컨 활용 등은 동일한 것 같아요. 자, 정리를 해보자면 거의 스탠바이미와 똑같지만 휴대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가벼워졌고 스피커 출력이 좋아진 거죠. 캠핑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좀 비싸다라는 겁니다. 자, 아쉬운 점을 제가 좀 생각해봤는데 활용도가 아쉬워요. 자, 일단은 휴대용이라서 휴대성이 좋습니다. 오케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들고 다니니까 좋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쓰기는 활용도가 떨어질 것 같아요. 좀 포지션이 애매합니다. 뭔가 바닥에 내려놓고 사용하기 좀 애매하고 이런 식탁, 테이블 위에 올려서 사용해야 되는데 27인치면 테이블에 올려놓기에는 생각보다 자리 차지를 많이 합니다. 또 이제 좀 걱정되는 건 뭐냐면 FHD 27인치 같은 경우는 우리 눈과 1m 이상 떨어져서 시청해야 되거든요. 테이블 모드로 사용했을 때는 생각보다 우리 눈과 가깝기 때문에 게임을 즐긴다? 그러면 좀 너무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TV는 멀리서 봐야죠. 눈 나빠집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가 3시간 정도라고 하는데 5시간 정도만 돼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기존 배터리와 같아 보입니다. 물론 배터리 용량이 커지면 부피도 무게도 무거워지니까 뭐 어느 정도 타협한 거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2세대는 뭐냐, 해상도 4K 지원하고 화면 주사율 120Hz까지 지원해서 게임할 때도 뭔가 좀 잘 즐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탈부착이 가능한 스탠바이미가 출시로 되면 어땠을까? 집에서는 이렇게 거치대로 사용하다가 어디 나가거나 캠핑 가거나 이동해야 된다 그러면 이 모니터만 똑 떼가지고 스탠바이미 고처럼 이 가방만 따로 파는 거예요. 그러면 가방에다가 붙여서 갖고 다니고 캠핑 갔다가 돌아와서 다시 거치대에 딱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집에서도 쓰고 나갈 때도 들고 다니기도 쉽고, 그래도 이러한 시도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제품을 사용하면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새롭게 출시한 휴대용 스탠바이미 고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과연 스탠바이미의 이 핫했던 열풍처럼 인기를 누릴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스탠바이미가 있어서 스탠바이미 고를 따로 구매할 것 같진 않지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긴 하네요. 스피커나 또 HDR 컨텐츠를 즐겼을 때 차이가 나는지 이것도 좀 비교해보고 싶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원하는 건 스탠바이미의 기존 이런 디자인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